언어와의 작별. 미얀마에 사는 은둔자에게 마음을 전하겠다고 일 년 남짓 미얀마어를 배워서 편지를 쓴 적이 있었지. 주소를 몰라 부치지 못한 고백. 십 년 넘게 주머니에 넣고 다녔지. 열어볼 때마다 배운 말들은 하나씩 지워져 가고 이제는 이름조차 기억하지 못하는 은둔의 저편. 세상에서 단 두 사람만 사용한다는 희귀 언어를 배우겠다고 적금 털어 멕시코 남쪽 마을을 찾아간 친구가 있었지. 심하게 다툰 두 사람은 서로 말을 하지 않고 지낸 지 오래여서 그곳에 한 달을 머물렀지만 한마디도 건네지 못하고 돌아서야 했다지. 구겨진 비행기표 꺼내볼 때마다 말들의 정적 속으로 날아가곤 한다는 간절함을 담았으나 전하지 못한 편지처럼 존재하지만 배울 수 없는 희귀 언어처럼 당신은 혹은 나는.